오래되는 게 아예 안 보일까 봐 뒤에서.
그래서 따라가.
아, 따라간대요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느 옷을 고를까 나 let me choose one. Black은 so simple 까맞춤은 조금 튀어 음. 돌고 돌아 처음 입은 걸로 pick 향수 칙하고 이 한번 확인 is perfect yeah. 돌아버리겠다 but I like you. 돌아버리겠다 but I like you oh.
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.
보이스 시마스. 후세일 보이넥스트도어. 보이넥스트도어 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お願いします。
아, 부산이요?
오, 부산 사람입니다.
부산 가면은 돼지국밥이랑 돼지국밥이랑 밀면이랑 대구탕
いい歌をたくさん作って聴いてもらいたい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赤巻紙、青巻紙、黄巻紙。
おお。赤巻紙、青金紙、赤巻紙、赤巻紙、青巻紙、黄巻紙、赤巻紙、黄巻紙、赤巻紙、青巻紙、赤巻紙、青巻紙、赤巻紙、青巻紙、黄巻紙。
お
あ、日本語を勉強していますから。イージー。イージー。
오늘 무대도 굉장히 규모가 꽤 있어요. 패션쇼를 하는 장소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모델분들을 많이 마주쳤는데 진짜 멋있으셨어요. 오늘은 아마 일정이 끝나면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재정비의 시간을 갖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내일 이제 첫 하이터치 대회가 있죠. 한번 기대가 됩니다.
자, 오랜만에 왔다. 자, 가자. 위로 아래로. 위로. 아예 자유롭게. 자유롭게. 오케이. 자유롭게. 우리 이거 진짜.
문 열고 나갑시다, 무대로.
아, 있네, 아, 있네. 아, 있네. 오케이.
어, 아니면 앞으로 나가볼까?
아니, 아니, 각자 각자의 모습 나가.
어떻게? 앞으로, 각자 앞으로.
다 같이 부딪혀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여러분, 우리 일본에 두 번째 와서 이제
일본어로 해주세요.
日本でにかい그냥 해!
그냥 해. 그냥 바로 가, 바로 가.
우리 일본에 두 번째 그냥 해! 그냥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고 들어가서 각자 하고 싶은 거 재밌게 하다가 나오자.
그냥 해. 하이!
Knock knock, who's here?
Boy Next Door. 오랜만에 일본입니다. 지금은 무대 스탠바이.
들어볼래요?
Listen, I'm the one and only, one and only. 나머지는 없이 별 rolling. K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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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 balling. Listen, I'm the one and only. Uh, natural is that shit. Uh, uh, 어디 갔어, lady?
본방으로 한번 해볼까요?
오케이 오케이.
声さします。 Who's there?
こんばんは。こんばんは。 보이넥스트.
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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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미안해. 声さします。 Who's there?
보이넥스트도어. こんばんは、 보이넥스트도어 です。
お疲れ様でした。
お疲れ様でした。
제가 일본에서의 두 번째 공연을 마쳤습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심지어 두 번째인데 가장 큰 패션쇼
가루사와도에 왔습니다.
라쿠텐 가루사와도.
여기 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정말 신기한 경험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저희 멤버들 전부 다 패션에 정말 관심이 많은데 이렇게 뭔가 런웨이하는 패션쇼하고 음악이 같이 어우러진 쇼를 한다는 게 굉장히 새롭고 보, 보면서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너무 영광이
그리고 오늘 무대 그 선생님들을 잠깐 잠깐 제가 쇼를 하는 장면을 봤는데 눈빛이 아주 그냥
네. 근데 눈빛 하면 또 이한 씨거든요. 이게 눈빛에 빠져들어가지고 제가 뒤를 보고 있었는데.
맞아요.
하하, 감사합니다.
또 이제 뭔가 아까 패션쇼 하시는 걸 잠깐 봤는데 무대분들이 굉장히 화려한 옷을 네, 화려한 옷을 입고 이렇게 걸으시는데 되게 멋있으시더라고요.
진짜 아우라가 다르세요.
멋있으시더라고요.
그 속에서도 음악으로 빛난 보이넥스트도어가 있었다.
그렇죠.
그리고 사실 저희가 방금 무대를 하고 왔는데 정말 많은 저희 팬분들께서 계셔가지고 약간 우리 이름이 그냥 사방팔방 다 약간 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좀 이상하기도 했어요.
맞아요. 음.
정말 또 새로운 경험을 했고 저희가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. 이 라쿠텐 걸즈 어워즈를 위해서.
네.
그래가지고 저희도 정말 보여, 준비한 걸 잘 보여드린 것 같고.
네.
리우상 どうでしたか? 제가 이 질문이 있었거든요, 오늘 대본에. 어땠어요, 오늘?
どうでしたか?
오늘이요? 어, 뭐 嬉しいです.
저희가 아 근데 일본어가 확실히 저희가 준비했던 것만큼은 네, 안 나와 조금 서툴러가지고 아직 네, 어렵더라고요.
아, 맞아. 잘 못했어요. 어렵더라고요.
그리고 또 이제 조명도 이렇게 탁 받으면서 많은 분들 앞에서 하려니까 그 부분이 어려웠는데 무대는 뭐 잘하지 않았나.
아, 맞아. 심지어 심지어 제가 중간에 저희가 아직 일본어가 조금 서툴러서 조금 느, 느리게 말해도 이해해주세요라는 대사를 하는데 그때 마이크가 안 나왔어요. 진짜 완전 작게 나왔어.
근데 아니 아니 근데 다, 다행인 거는 제가 앞에서 들었어요. 앞에 계신 저희 팬분들이 괜찮아라고 해주셨어요.
아, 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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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내가 제가 그 인이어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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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벗고 있었는데 다 들려가지고
괜찮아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전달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
저희가 오늘 일본 이 일차잖아요.
네네,
맞아요.
이제 앞으로 남은 일정들도 다 같이 화이팅 해보면서.
공연도 남았고 방송, 음악 방송도 저희가 처음으로 나가보고 팬분들과 만난 하이터치까지 정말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하이터치. 하이터치.
네, 많이 해주세요.
이조 보이넥스트도어 でした.
바이바이.